이야, 산은, 오, 산이 많고.
손님 여러분, 저는 기장입니다. 지금 관제탑에서 이착륙하는 비행기가 많아 약 8분간 대기해달라고 요청해 왔습니다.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Captain speaking.
8분 동안 어떻게 대기를 해?
Air traffic control has requested staying in a holding pattern for about 8 minutes.
<laughs> 하늘에서? 하늘에서 대기를 하라고?
Due to traffic congestion.
뭐,
Thank you for your understanding.
아, 한 바퀴 도나? <laughs> 하늘에서 어떻게 대기를 해? 구름바다네. 야, 네팔에, 어이구야, 산 봐라, 산. 하하, 네팔 산. 아, 아름답다. 아이고야, 야, 네팔, 야, 멋있네. 요리 한 바퀴 도나? 이야, 와, 네팔 산 멋있다. 아이고야. 응? 멋지네. <laughs> 8분 동안 어떻게 공중에 떠 있을 수 있나? <laughs> 참, 아무리 천천히 내려가도. 이야, 또 나온다. 이야, 아니, 네팔이 이렇게 생겼구나. 아, 저기 히말라야인가? 와, 와, 야. 어이, 멋있다.
네팔도 전신이 산이네.
네.
어? <laughs> 전신 전부 산이야. 한국만큼 산이 많다.
이제 수도 옆에는 산 있어요.
야, 저게 히말라야 같은데. 아, 야, 저렇게 다 저, 와, 기다리라 그래가 한 바퀴 돈다. 덕분에 내가 동영상을 많이 찍는 거야. 응? 덕분에 내가 많이 찍어. 저기, 저게 수도인가 보다. 저 수도 맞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거? 아니야?
아,
저거 수도 아니야?
수도 아니요.
카트만두 아니야, 저거?
수도 아니요. 도착 안 했어요.
야, 한 바퀴 빙 도는데. 이거 물이 홍수도 죽이고 그래? 물이, 비가 많이 와?
비가 오거나 아닌 것 같아요. 구름이 너무 많이 쏟아지고.
아니, 강 바닥이 막 이 물이 흘러가는 게 보여. 저기 히말라야, 저게 히말라야야? 아유, 어디가 히말라야? 저기 히말라야 아닌데. <laughs> 이거 찍고 있어야 되겠다. 네팔이 아주 멋진, 멋진 나라네. <laughs> 아이고야, 요, 요, 아이고야, 와, 이 뭐야, 이게. 이렇게 또 막 빙 도는 거야? 수도가 어디 있어? 아, 8분 동안 있으라 그래가지고 이거 돌고 있는 거야. <laughs> 아, 아이고야. 덕분에 내가 저기 동영상을 많이 찍는다. 올려놓을 테니까 유튜브 저 와서 봐요. 우리 회사 이름 치면 유튜브 이름 나와. 언제 이런 걸 찍겠어?
이거 찍었는데 뭐 나와요?
지금 찍고 있어.
어,
지금 찍고, 아이고야. 아, 다 저 밑에 멋지다. 그 강이 큰 게 하나 있는데 지금 바싹 말랐네. 이제 가물었나 보다. 산이네, 전신에. 네팔 사람들 등산 좋아해?
네, 맞아요.
어,
항상 많이 가요.
많이 가겠네. 산이 저렇게 이쁜데. 한국 사람들도 산이 옆에 있어가지고 많이 가거든. 아, 산이 다 이쁘다. 히말라야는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어이구, 어이구야. 어디, 히말라야 어디 있어? 산에 저 나무들이 무슨 나무들이 많지 저게? 아, 완전 산골이네. 한국하고 닮았다. <laughs> 한국 시골하고 닮았어. 야, 저기 사람들이 저렇게 많이 살구나. 아이고야. 저가 수도 아니야? 저기, 저 봐봐. 저기.
저 한국 아니에요, 선생님.
어?
아니요.
아니야?
수도 아니요. 수도 아니요.
카트만두 아니야?
아니요.
저기 높은데 저 히말라야, 저기 히말라야 같기도 하고. 왜 여기서 자꾸 돌고 있어? 아유, 참.
또? 야, 야. <laughs> 또 도는 거야? 또 한 바퀴 돌아? 지금 세 바퀴째 돌고 있어. <laughs> 야.
손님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이착륙하는 비행기가 많아 착륙 순서를 기다리고 있어 계속해서 착륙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약 10분 후에 착륙할 예정입니다.
아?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라며 불편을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12분이 내 찍은 지 12분 됐어.
Ladies and gentlemen, we are still holding because there is traffic congestion and we are waiting for our turn to land. We expect to land in about 10 minutes. Thank you for your understanding and we apologize for the inconvenience.
이럴 때 있어? 자주 있어? <laughs> 아, 이거 한번 껐다가 다시 찍어야 되겠다. 어? 아이고야.